히말라야로 가는 그, 그 높은 에베레스트 산 가는 지점에는 전문 산악인들이 이제 비로소 자신의 베이스 캠프를 치는 구간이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 최고봉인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의 그 에베레스트 산에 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베이스 캠프를 치는 곳이 있습니다. 전문 사-, 산악인들의 성지와 같은 곳입니다. 그것이 네팔에 있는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입니다. 이 베이스 캠프의 해발 고도가 오천삼백육십사 미터입니다. 여기까지는 일반인들도 미리 충분히 훈련하고 체력을 쌓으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전문 산악인들의 등반이 시작됩니다. 근데 왜 이 베이스 캠프가 중요하느냐? 이 베이스 캠프에서 이 등반에 필요한 필수적인 장비, 식량을 거기에서 공급받고 출발을 합니다. 이 베이스 캠프에서 수시로 산악대원들과 연락하면서 필요한 사항들을 전달해 줍니다. 현재 위치를 긴밀하게 주고받습니다. 대원들의 컨디션과 상태를 파악하면서 일정을 조율하고 등반 코스를 정하고 가이드합니다. 그런데 베이스 캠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등산하는 사람들에게 평소에 접해보지 못한 고도에 적응하게 해주는 겁니다. 사람의 몸이 해발 삼천 미터 이상의 고도로 올라가면 무엇이 발생하느냐? 고산병 증상이 쉽게 발생합니다. 삼천 미터 이상에는 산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우리의 몸 안에 뇌와 폐가 이전까지 숨서, 숨 쉬어왔던 양의 산소보다 훨씬 부족한 양의 산소를 섭취하게 되니까 몸 전체가 산소 부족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두통, 구토, 어지럼증 이런 고산병의 증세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 캠프는 이 사람의 몸이 해발 오천 미터 이상에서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거기에서 하는 겁니다. 이 고도의 몸이 적응이 되면 그 다음부터 정상을 향하여 아주 천천히 조금씩 나아갑니다. 그래서 얼마의 시간을 거쳐야 되느냐? 전문 산악인들도 최소 육 주에서 길면 팔 주를 거쳐서 해발 오천 미터에서부터 그 팔천 미터 에베레스트 정상을 향하여 올라가는 겁니다. 그 올라가는 중간에 추가적인 미니 베이스 캠프를 몇 개를 설치하느냐? 네 개를 더 설치합니다. 그렇게 해야 결국 팔 주 후에 그 정상에 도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날씨가 허락해야만 조-, 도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움직이는 성전과 고정된 성전이 혼합된 오늘날의 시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하지만 완전한 그 하늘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이브리드 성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로서 또 교회 공동체의 지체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 성전을 향하여 가는 베이스 캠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평소에 체험해보지 못한, 경험해보지 못한 그 높은 고도의 삶. 그러나 결국 우리가 가게 될 그곳을 위해서 우리가 베이스 캠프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서 아예 포기하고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가야 할 방법을 가르쳐주고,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고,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목표와 방향을 가이드해주는 그 베이스 캠프와 같은 존재가 바로 하이브리드 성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교회와 우리 지체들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그 베이스 캠프가 되어서 함께 모였을 때 예배하고 기도하고 훈련받고 사랑하면서 무엇을 경험하게 해줍니까? 그 천국의 고도를 미리 경험하고 맛보고 적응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 목적지인 하늘 성전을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으며 그 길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격려가 되고 그리고 도전이 되는 그런 베이스 캠프가 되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땅에 우리 교회의 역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인생이 사람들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줄 때 우리의 인생은 그 정상에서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